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 2서입니다. 요한 2서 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한 2서 1장 1절부터 오늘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5페이지 요한 2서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요한 2서, 그러니까 요한이 쓴 두 번째 편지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과 또 교회에 편지를 쓰게 돼요. 요한 1서, 그러니까 요한이 처음으로 쓴 편지도 서신서인데, 요한 1서는 이 서신서의 어떤 그 형식이 많이 있지 않습니다. 서신서는 여러분 보면 편지를 쓰는 사람, 그리고 받는 사람, 그리고 무슨 내용인지 나오고요. 그리고는 또 인사말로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도 요한 2서와 요한 3서는 여기 1절에 보면 장로인 나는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장로이기도 해요. 그리고 연장자이시고 원로이신, 그리고 그 교회의 지도자라고 볼 수 있겠죠. 예, 목회자라도 볼 수 있는 이 장로 사도 요한이 그리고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한다. 이게 교회와 성도들을 의미하는데 당시에는 이제 가정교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정에서 특히 여성 성도들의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또 그의 자녀들, 교회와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역시 요한 1서, 2서, 3서 여러분 중요한 그런 편지의 내용 중에 하나는 뭐냐면 교회 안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미혹하는 자들, 적 그리스도에 대한 이 경계를 주고 있어요. 오늘도 7절에 보시면은 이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셨다, 성육신을 부인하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인하고, 그런 많은 여기 미혹하는 자, 적 그리스도를 경계하도록 교회와 성도들에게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8절에 다시 보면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그러니까 지금 이 요한뿐만 아니라 많은 사도들이 이 복음의 진리를 전하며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살피고 있는데 아주 부지런히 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그렇게 사역을 하고 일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적 그리스도, 미혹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이 많은 사람들의 미혹에 교회와 성도들이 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고 복음을 떠나고 진리를 떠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잃어버리지 말고 너희들이 끝까지 이 온전한 상을 받도록 신앙을 잘 유지해라 라고 지금 편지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서에 굉장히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뭐냐면 진리라는 단어예요. 진리. 1절에도 여러분 진리를 아는 모든 자. 그리고 2절에 보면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다. 그러니까 진리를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진리는 우리 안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한다라는 그 말씀이에요. 또 3절에 보면 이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한다. 뭐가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이 진리와 사랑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고, 이 은혜, 긍휼, 평강은 그 기원이 어디냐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 긍휼, 평강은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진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진리다. 그러니까 여러분, 당시 초대교회는 이 진리, 참과 거짓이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잘 구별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이 참 진리인 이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뭐요? 거짓 교사들, 적 그리스도들, 미혹하는 자들, 즉 쉽게 말하면 참을 버리고 가짜에 속아서, 가짜. 여러분, 가방이 아무리 좋고 뭐 옷이 아무리 좋아도 여러분 가짜. 그걸 뭐라 해요? 짝퉁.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도요, 진짜 복음이 있고 참 복음이 있고 가짜 복음이 있어요. 거짓 복음이 있어요. 짝퉁 복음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목자도 보면 뭐야? 참 목자가 있고 선한 목자가 있어요. 어떻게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려요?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근데 뭐예요? 거짓 목자들이 있어요. 겉은 뭐예요? 양의 탈을 썼는데 속은 이리예요. 그 양을 잡아먹어요. 삯꾼 목사예요. 그는 참과 거짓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여러분 뭐요? 알곡과 가라지가 있어요. 참과 거짓이 있어요. 진리도 참 진리가 있고 거짓 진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단 중에도 뭐 장로교가 있고 감리교가 있고 침례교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뭐야? 순복음이 있어요. 복음 중에도 우리는 제일 순수하다. 퓨어. 그래가지고 우리 복음이 제일 순수하다. 그래서 순복음이라는 또 교단이 생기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진리를 붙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8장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를 여러분이 꽉 붙드셔요. 거짓, 짝퉁, 여기에 빠져서 여기에 미혹받아가지고 여기에 속아서 아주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이 많아요. 열심히 아주 그냥 그렇게 신앙하면서 믿음을 잘 성장하는데 꼭 여러분 이단과 이 적그리스도 사이비들이 그런 열심히 있는 자들을 노려요. 예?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거짓에 그렇게 열심인 거예요. 거짓에. 여러분, 대전에 있었던 한 교회 장로님 이야기인데 그 장로님이 중학교 교사이신 거예요. 그런데 그 자기 반 중학교 학생이 선생님, 저 선생님이랑 면담하고 싶다고 그랬어요. 아, 좋다고. 그래서 면담을 이렇게 하고 대화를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자기를 전도하는 것 같더래요. 저 복음을 좀 전도를 해. 그래서 얘야, 내가 교회 장로다 그랬대요. <laughs> 그랬더니 이 중학생 제자가 네, 알고 있어요. 제가 존경하는, 제가 사랑하는 우리 기독교 장로님이 다른 복음을 믿는 것 같아서 내가 복음을 전한다는 거야. 그래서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살펴봤더니 이 아이가 신천지 아이인 거예요. 중학생인데 신천지야. 그 신천지는 어떻게 하죠? 우리 기존에, 그죠? 교인들, 성도들을 막, 그쵸? 미혹하고, 뭐 비윤이 뭐 해가지고 막 그렇게, 죄송합니다, 포섭을 하고 넘어뜨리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 장로님, 선생님이, 교사가, 야, 요놈 봐라. 그래가지고 종이를 주면서 그럼 네가 하고 싶은 얘기를 네가 한번 좀 적어봐라. 네가 나를 뭐 복음을 뭐 전도한다 그러는데 그럼 신천지가 뭔지, 신천지의 유익이 뭔지, 그리고 신천지가 무슨 진리인지, 신천지를 믿게 되면 그럼 너의 비전이 뭔지 적으라고. 종이를 줬더니, 연필 줬더니, 볼펜 줬더니 한 장을 적더니 종이가 모자르대. 더 달래. 그래서 네 장을 쓰더래. 네 장을. 그 신천지가 뭐고 신천지는 누구고 뭐 이렇게 다 복음, 뭐 왜 신천지를 믿어야 되고 신천지 믿어야지만 천국 가고 뭐 자신의 비전은 뭐 이런 사람들을 내가 다 포섭 저기 뭐야 다시 전도하고 막 이런 게. 그래서 이 장로님이 충격을 받았어요.
그 중학교 교사잖아요. 자기도 교회 와서 중등부를 교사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주일날 와가지고 <laughs> 아이들에게 그런 얘기는 안 하고 너희가 믿는 예수를 한번 적어봐라. 복음을 적어봐라. 너희들이 여태 배웠던 그 진리를 한번 적어봐라. 그랬더니요, 한 장을 넘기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애들은요, 두 줄 쓰고 말아요. 깜짝 놀란 거예요. 야, 이렇게 거짓을 믿는 이단인데 그런 아이들은 막 그렇게 자기들이 믿는, 근데 우리가 믿는 예수가 누구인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예수를 믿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예수를 믿으면서도 복음을 믿으면서도 교회를 다니면서도 직분을 가지면서도 이렇게 뭐 모태신앙이니 뭐 몇십 수십 년을 했다라고 하지만 자기가 믿는 예수에 대해서 한마디 말도 못하고 증거도 못하고 글도 못 쓰고, 야, 이건 문제가 있구나. 깜짝 놀랐다. 여러분, 우리가 위조 지폐를 감별하죠. 조폐공사에 보면은, 그쵸? 요즘 위조 지폐들 많으니까 그 위조 지폐 감별하는 감별사는요, 어떻게 감별하냐? 그러면 위조, 즉 가짜들을, 야, 이게 가짜로구나, 야, 이게 요렇게 요게 가짜의 흔적이로구나, 이렇게 분별하지 않는다는 거죠. 뭘 본다는 거예요? 진짜만 보는 거예요. 진짜를. 이거 진짜. 이게 진짜, 진짜 화폐만 보고 계속해서 뭐야? 냄새까지 맡아보고요. 인쇄, 흔적, 느낌, 예? 이것까지 진짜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알아요. 진리를 배워야 되고, 진리를 새겨야 되고, 이 진리 위에 견고히 서야지, 반석 위에 견고히 서야지, 비가 나고 바람 불고 창수가 나고 흔들려도 뭐요? 넘어지지 않는, 쓰러지지 않는 반석 위에 집을 짓게 된다. 그래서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의 고백 위에, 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 고백 위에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세워야 되고, 교회도 절대적인 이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져야 한다. 이 진리, 진리, 이거를 꼭 분별하고, 그러면 여러분 진리 안에서 뭐예요? 3절에 보면 사랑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사랑은, 진리 없는 사랑은요, 이게 감정적이 되고요, 즉흥적이 되고요, 이게 막 흔들리는 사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진리 위에 세워진 사랑 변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요? 사랑은 영원하다라고. 이 진리 위에 세워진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 되고, 그러니까 진리 안에서 우리가 사랑하고 진리로 사랑하고, 그 다음에 4절에 보면 뭐예요? 이제는 진리 안에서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진리 안에 행하는 것이 뭐예요? 5절에 보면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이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진리가 없는 사랑은 정말 이 껍데기 같은, 지푸라기 같은, 아무 능력도 없고 역사도 없는 그런 사랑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9절에는 어떻게 해요? 진리 안에 거하여야 돼요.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여야 된다. 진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진리 안에 거해야 돼요. 여러분, 이 진리가 여러분 딱 이렇게 규격이 되고 틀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에. 이 틀을 넘으면 안 되는 거예요. 진리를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진리가 우리 신앙 안에 다 틀이 있어야, 그래야 이단이 구별돼요. 거짓 그리스도가 구별돼요. 이게 진리가 정확하지 않으니까, 진리 안에 거하지 않으니까 이게 자꾸 흔들리고, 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라고 자꾸 미혹해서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0절에 이렇게 말해요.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진리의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만약에 나오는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그를 집에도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여러분, 신천지 뭐 통일교 막 와가지고 전도하잖아요. 초인종 누르고. 그러면 나는 뭐 신앙 좋으니까 들어와서 문 열고 대화합시다, 토론합시다, 막 이런 사람 막 이랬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정중히 예, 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복음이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정확하게. 그걸 뭐예요? 아주 칼 차단하셔야 돼요. 다시는 나한테 오지 말아라. 우리 집에 오지 말아라. 그렇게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한번 들어보겠다고 <laughs> 들어보고 그 사람들과 막 관계하고 놀러 가고 들어오라고 그러고, 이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요, 이게 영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되는데 이 악한 영의 말도, 이 말이요, 영적이에요. 나쁜 말을 들으면 안 돼요. 거짓을 들으면 나중에 이 거짓이 진짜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오라 그러지도 말고 가지도 말고 정확히 여러분이 이거를 진리해야 돼요. 11절을 보세요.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인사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교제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거짓 가짜들, 미혹하는 자, 적그리스도와 이렇게 교제하는 그 사람은 그 악한 일에 뭐요? 참여하는 사람과 똑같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이 잘 분별하시고, 자, 그래서 진리 안에서 사랑하라. 진리 안에서 행하라. 진리 안에 거하라. 그 다음에 마지막에 12절에 뭐죠? 진리로 교제하라는 거예요. 진리 가운데 뭐요? 여기 이렇게 말해요. 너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않고 오히려 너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리라. 여러분, 진리 가운데 뭐요? 교제해야 돼요. 예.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응? 한 청년이, 한 남자가 어떤 자매님을 사랑하는데 너무 수줍음도 많고 만날 수가 없어서 매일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렇죠? 매일 편지를 써. 근데 이 편지를 꼭 누가 배달해 줘야 돼요? 우편 배달부가 배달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자매님이 누구랑 결혼했다 그래요? 배달부하고 결혼하고 매일 만나고 얼굴 보고 <laughs> 웃고 그러다 보니 편지 쓰는 남자 얼굴 한 번도 안 본 사람이 아니라 매일 편지 전달해 줬던 그 배달부하고 결혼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코로나가 굉장히 여러분 위험해요.
대면에서 만나는 거. 예? 백문이 불여 일견이에요. 너무 여러분 비대면 좋아하지 마세요. 자꾸 자꾸 뭐요? Out of sight, out of mind. 뭐 시야에서 계속 멀어지면요, 마음도 멀어져요. 참 편하죠. 교회 앉아, 아니, 집에 앉아가지고 <laughs> 편하게 이게 빠지고 그러면요 위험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꼭 대면하여 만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대면해서 예배하셔야 돼요. 심방 하셔야 돼요. 목사 마찬가지죠. 100번 뭐 전화하고 통화하고 하면 중요하죠. 또 그렇게 할 수 없을 때는 또 그래 해야 되죠. 근데 여러분, 여기 사도도 무슨 얘기를 하세요? 내가 쓸 것도 많고 종이 뭐 얼마든지 써서 너희들에게 보낼 수 있지만 내가 가서 너희들 대면해서 만나고 싶다는 거예요. 직접 만나요. 글 어떻게 보면 여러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잘못 해석할 수도 있고요. 이 의사가 잘못 전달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오해들은 이렇게 만나보면 풀리잖아요. 그죠? 얼굴 보고 얘기하고 그러면 서로 뭐 진심이 통하게 되고 이게 되어진다는 거죠. 근데 뭐예요? 진리 안에서 진리를 대면하여 교제하는 이 기쁨. 현장에 나와서 대면해서 예배하는, 영상으로 다 채우지 못하는, 영상으로 다 담아내지 못하는 이 현장의 예배, 기도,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요, 이 공간 안에 영으로 지금도 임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다. 네. 그래서 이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과의 교제, 대면하여 정말 주의 얼굴을 뵙는, 주의 음성을 듣는, 주의 얼굴을 대면하여 경험하는 그런 예배, 그런 찬양, 그런 기도. 그래서 오늘 금요기도에도 여러분 나오셔서 현장에서 그 충만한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고 그 음성을 듣는 그 귀한 신앙이 되어야 한다. 자, 진리 안에서 사랑하라. 진리 안에서 행하라. 진리 안에 거하라. 진리로 대면하여 교제하라. 이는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다. 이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주의 음성을 대면하여 듣는 이 기쁨으로 충만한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